애경아, 생일 축하해!
대박! 이거 뭐가 이렇게 커? 나한테 주는 거야?
너 화장품도 다 떨어졌고 가디건도 사고 싶고 요즘 스테이크도 땡긴다며? 그래서 그냥 다 준비했어.
어우, 야, 뭘 이렇게까지. 잉?
네가 뭘 좋아할지 몰라서 씨제이 기프트 카드에 다 담아봤지.
여기에 그게 다 있다고?
생일, 명절, 크리스마스, 연말 선물 주고받을 일은 차고 넘치는데 매번 똑같은 선물로 돌려막기 하는 거 지겹지 않아?
맞아, 나 커피 쿠폰만 백만 개 있잖아.
그럴 땐 단순한 선물을 넘어 라이프스타일을 책임지는 씨제이 기프트 카드면 한 방에 고민 해결!
씨제이 기프트 카드? 이걸 어디에 쓰는 건데?
어디에 쓰냐고? 올리브영, 씨지비, 씨제이 온스타일, 빕스, 뚜레쥬르, 더플레이스, 계절밥상, 제일제면소, 씨제이 푸드월드, 씨제이 더마켓, 쿠킷, 폴바셋 등 스물한 개의 씨제이 제휴 브랜드 전국 오천여 개 이상의 온오프라인 매장에서 원할 때 언제든지 현금처럼 사용하면 된다는 말씀!
오천여 개라고? 진짜 라이프스타일 그 자체네?
게다가 선물 받은 카드를 등록하면 각 브랜드 온라인몰 결제는 물론 쏠쏠한 씨제이 원포인트까지 자동 적립된다고.
대박! 나 씨제이 원포인트 슈퍼유저잖아!
이 씨제이 기프트카드가 핫하게 떠오르게 된 건 코로나 팬데믹 이후 비대면 선물 트렌드의 확산으로 모바일 상품권 시장이 활성화되었기 때문.
하긴 그때부터 쿠폰 선물이 엄청 늘어나긴 했지.
온라인 쇼핑 동향 조사 결과에 따르면 모바일 상품권 시장 규모는 이천이십일 년 사조 원에서 이천이십삼 년에는 오조 원으로 연평균 십이 퍼센트의 성장률을 보일 것으로 전망하고 있어.
비대면 시국의 선물 천재 등장이라. 훗, 재밌어지겠는걸?
그중에서도 씨제이 기프트카드는 이천십칠 년 출시 이후 연평균 육십 퍼센트의 성장률을 기록하며 오 년 만에 누적 매출액 사천억 원을 돌파!
대박! 역시 씨제이가 씨제이 했구만.
올해 매출액은 전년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한 연매출 천억 원 이상 달성을 기대하고 있다고 하니 정말 대단하지?
이 정도면 소비 트렌드의 중심으로 인정!
그렇게 무려 오백만 명의 선택을 받은 씨제이 기프트카드는 월 평균 이용 건수 팔백오십만 건이라는 어마어마한 숫자를 자랑한다고.
팔백오십만 건? 뭐야, 나 빼고 다 쓰고 있었잖아.
실제 고객 이용 트렌드를 살펴보면 씨제이 기프트카드를 이용하는 고객은 연간 이백만 명 이상으로 이십 대가 사십삼 퍼센트, 삼십 대가 이십팔 퍼센트, 사십 대는 십오 퍼센트로 엠지세대가 무려 칠십일 퍼센트의 높은 비중률을 차지했어.
어쩐지 디자인도 딱 요즘 감성이더라.
맞아. 뻔한 상품권은 너무 재미없잖아? 키치한 레트로 감성의 컬러와 독특한 폰트의 타이포그래피 디자인을 적용한 혁신적인 메시지 카드로 이공삼공 세대의 공감을 이끌어낸 결과 이천이십 년 A 디자인 어워즈에서 선물용품 디자인 부문 아이언상 수상!
오구오구, 잘했네.
게다가 이 씨제이 기프트카드의 진가는 개인 선물뿐 아니라 단체 선물에서도 빛을 발한다고.
단체 선물?
씨제이의 기업 고객사 천여 곳에서 명절 선물, 이벤트 경품, 직원 포상 등으로 씨제이 기프트카드를 선택!
이런 센스 있는 선물이라면 애사심도 뿜뿜이지.
재구매율 육십오 퍼센트 이상을 자랑할 만큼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 걸 보면 그 만족도를 알 수 있겠지?
사장님, 보고 계시죠? 연말 선물로 콜!
단순한 상품권 그 이상을 넘어 더 쉽게, 더 간편하게 사용할수록 빠져드는 실속 있는 선물을 찾는다면
지금 바로 받는 사람, 보내는 사람 모두가 기쁜 CJ 기프트 카드로 취향 저격 라이프스타일을 선물해보세요.